안녕하세요. 로또아이입니다. 183회 예상수 공개에 앞서 1182회, 1181회, 1185회 승부 3개 번호 완제. 1182회까지 제외율이 97.9%가 되었습니다. 영상을 제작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많이 해 주세요. 1182회 로또아이 사이트에서 이용자가 생성한 번호 중에 2등 1개19.3 9배로 적중되었고 3등도 6개 적중되었습니다. 번호들은 추첨 전 연동된 변조 불가한 구글 검증 기능으로 누구나 검증할 수 있습니다. 당첨되신 분들께 축하드립니다. 프리미엄 기능까지 완전 무료. 전 과정을 공개한 안정적인 적중률. 세계 최고 수준을 지향하는 완전한 투명성. 예측 결과는 구글에서 누구나 직접 검증. 업계 최고 수준의 투명성. 지금 로또아이에서 경험해보세요. 로또아이의 1 1 8 3회 저회수입니다. 저회수는 로또아이 예측 시스템의 저회 흐름 알고리즘을 적용한 것으로 잘 맞을 수도 있고 잘안 맞을 수도 있으니 참조만 바랍니다. 1차 저회수 3개는 3 7 1 1입니다 이번 회차에도 완제가 될지 기다려집니다. 로또아이는 지능형 예측 시스템으로 설계되어 계속 진화하고 있습니다. 참고할 할시 3회에도 당첨을 기원하며 로또아이의 재회수였습니다.